자, 소라와 민혁이가 2차 방정식을 푸는데 소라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두근 마이너스 3, 4를 얻었고 민혁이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어서 얻었다. 이 2차 방정식의 올바른 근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소라는 x계수를 잘못 봤다. x계수. 그러면 두 근의 곱인 c는 바로 받겠다. 맞지? 그래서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2가 되는데 얘가 c가 됩니다. a분의 c지. A분의 c. 두 근의 곱은 a분의 c. 그 다음에 민혁이는 상수항을 잘못 봐서 상수항 볼 필요 없고, 그러면 여기는 합을 똑바로 봤다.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합이 마이너스 4가 되지. 자, 마이너스 4가 되는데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a분의 b. 식을 정리하면 c는 마이너스 12a, 여기에서 b는 4a. 2차 방정식을 제대로 적으면 이제 ax 제곱에 b 대신에는 4a를 넣고 c 대신에는 마이너스 12a를 넣고 양변을 a로 다 나눠버리면 4x 12는 0이 됩니다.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6, x 플러스 2가 0이 되고 마이너스 2, 올바른 근은 마이너스 6과 2가 됩니다.